퀴즈 브레인과 함께하는 일반 상식 퀴즈 모음 십일 탄. 총 삼십 문제가 나와요. 어려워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재미있게 풀어보아요.
유전 정보를 저장하고 세포 분열 시 이를 전달하는 이중 나선 구조의 물질은 무엇일까요? 디엔에이. 태양계에서 가장 추운 행성은? 천왕성. 이천이십오 년 팔월 기준 한국에서 천칠백육십일만 명의 관객을 동원하며 역대 가장 흥행한 영화는 무엇일까요? 영양. 해골물을 마시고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렸다는 깨달음을 얻은 승려는 누구일까요? 원효대사. 다음은 어느 나라 국기일까요? 네덜란드. 연안의 수자원을 오염의 위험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설정한 오염 제한 구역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블루벨트. 과도한 업무나 스트레스가 장기간 누적되어 무기력 좌절 탈진 상태에 빠지는 현상으로 흔히 직장인이나 간병인에게서 나타나는 심리적 소진 상태를 무엇이라 할까요? 번아웃 증후군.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어디에 세워졌을까요? 중국 상하이. 호주의 수도는 어디일까요? 캔버라. 다음 사진의 인물은 누구일까요? 윌리스 캐리어. 중국 최초의 통사이자 기전체 형식의 역사서인 사기를 쓴 사람은 누구일까요? 사마천. 오스트리아 잘츠부르크 출신의 천재 작곡가로 피가로의 결혼, 마술피리, 레퀴엠 등 수많은 걸작을 남기며 고전주의 음악을 대표한 인물은 누구일까요?
모차르트. 실제 사람이 얼굴을 드러내지 않고 가상 아바타를 활용해 방송이나 콘텐츠를 제작하는 크리에이터로 일본에서 시작해 전 세계로 확산된 인터넷 방송 형태를 무엇이라 할까요? 버튜버. 이천십육 년 국민투표를 통해 결정되어 이천이십 년 일월 삼십일일 공식적으로 발효된 영국의 유럽연합 이유 탈퇴를 가리키는 용어는 무엇일까요? 브렉시트. 사진 속 전통복장의 이름과 어느 나라 전통복장인지 맞춰보세요. 족두리. 한국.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뜬다라는 문구로 유명한 미국의 장편소설은 무엇일까요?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한국, 중국, 일본은 초등학교 육 년, 중학교 삼 년, 고등학교 삼 년의 교육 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미국 대부분의 주에서 운영되는 교육 제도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을까요? 초등 오 년, 중등 삼 년, 고등 사 년? 식품 가공 과정에서 당과 아미노산이 반응하여 생성되는 휘발성 물질로 발암 가능성이 있어 캔을 딴 후 바로 먹는 것보다 십 분 동안 기다리는 게 좋다고 알려진 물질은 무엇일까요? 퓨란. 거위나 오리에게 강제로 먹이를 먹여 비정상적으로 비대한 간을 이용해 만든 프랑스의 삼 대 진미 중 하나로 캐비아 트러플과 함께 꼽히는 고급 식재료는 무엇일까요? 푸아그라. 다음 작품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김홍도, 송화맹호도. 대한민국 일 세대 e스포츠 스타로 프로게이머라는 직업을 탄생시킨 선구자로 불리는 인물은 누구일까요? 임요환. 제일 차 세계대전 후 파시스트당을 이끌고 이탈리아의 독재자가 되었으며 히틀러와 동맹을 맺고 제이 차 세계대전에 참전했다가 패배 후 처형당한 인물은 누구일까요?
베니토 무솔리니. 자신의 밧줄로 자신을 묶는다는 뜻으로 자신의 말과 행동으로 인해 자기 자신이 곤경에 빠졌다는 고사성어는 무엇일까요? 자승자박. 역사상 가장 큰 손해를 본 게임은 무엇일까요? 콩코드. 다음은 어느 나라 지폐일까요? 중국, 위안. 전라도 방언 오지다의 뜻은 무엇일까요? 마음에 든다, 굉장하다, 대단하다. 혈액 속 빌리루빈이 과다하게 쌓여 피부와 눈의 흰자위가 노랗게 변하는 증상으로 간 질환이나 담도 이상에서 흔히 나타나는 상태는 무엇일까요? 황달. 소설 채식주의자로 이천십육 년 맨부커 국제상을 수상하며 이천이십사 년 아시아 여성 최초로 노벨문학상을 수상한 인물은 누구일까요? 한강. 지구에서는 나침반의 바늘 방향을 결정짓고 태양풍으로부터 지구를 지켜주는 이 물리적 현상은 무엇일까요? 자기장. 한국에서 가장 통치기간이 짧았던 대통령으로 총 재임기간이 약 팔 개월인 대한민국 십 대 대통령은 누구일까요? 최규하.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